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매트리스 추천 순위 top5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매트리스 구매 가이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매트리스 사이즈는 싱글부터 라지 킹 사이즈까지 6가지로 구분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슈퍼 싱글과 퀸, 킹 사이즈를 많이 사용합니다. 세로 길이는 200cm로 동일하고 가로 길이가 각각 1100, 1500, 1600으로 다릅니다. 1인용은 슈퍼 싱글, 2인용은 퀸 사이즈가 적당하지만 큰 사이즈를 선호하는 분들이 많아서 한 단계 더 큰 사이즈를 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1인용은 슈퍼 싱글에서 퀸 사이즈, 2인용은 퀸에서 킹 사이즈를 많이 구매하시는 편입니다. 집의 공간과 여유에 따라 알맞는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좋고 웬만하면 큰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매트리스의 종류는 스프링과 메모리폼, 라텍스로 구분합니다. 스프링 매트리스는 하드한 느낌이 강하고 냉감이 우수해서 시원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본넬 스프링과 독립 스프링 두 종류로 다시 나뉘는데 본넬 스프링은 탄력이 좋고 힘이 강해 단단한 느낌이 특징입니다. 반면 독립 스프링은 탄력이 약하고 푹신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같은 스프링 매트리스라도 선호하는 경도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폼은 인체의 체온과 압력에 맞게 형태가 변하는 재질로 복원력과 충격 흡수가 뛰어나고 몸을 감싸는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통풍이 잘 되지 않고 땀이 잘 차기 때문에 위생관리를 잘 해줘야 합니다. 라텍스는 천연 고무액 재질을 이용한 것으로 위생적이고 향균성이 좋습니다. 체중 분산 효과가 탁월하고 통기성도 좋아 수명이 긴 편이지만 습기와 열에 약해 관리를 잘 해줘야 합니다. 특히 보일러와 전기장판 사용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무엇이 가장 좋다고 말할 수 없고 나에게 맞는 매트리스를 찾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취의 로망 유로탑 매트리스입니다. 매트리스 높이가 높아서 두껍고 푹신한 느낌을 줍니다. 하단 독립 스프링 부분과 상단 메모리폼을 봉합하여 흔들림을 잡아주는 유로탑 시스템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푹신하고 두터운 느낌의 가성비 매트리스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디아스 침대 고탄성폼 독립 매트리스입니다. 푹신함과 단단함의 중간 경도로 호불호가 크지 않은 무난한 제품입니다. 내구성과 탄력성, 복원력이 뛰어난 6.5회전 독립 스프링을 사용하였고 향균 코튼 원단과 메쉬 원단을 사용하여 위생적으로도 우수합니다. 탄력성을 높이는 사이드 스프링 사용과 밀림을 최소화하는 도트 처리, 무료 설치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무난한 매트리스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장인가구 클로버 본넬 스프링 매트리스입니다. 100% 국내 제작으로 믿을 수 있는 고탄성 스프링을 사용하여 높은 탄력성과 최적의 복원력을 보여줍니다. 상층 원단에는 패딩솜과 프로파일 폼이 들어가서 풍부한 cushioning과 아늑함을 구현했습니다. 매트리스 내장재를 자신있게 보여주어 믿을 수 있고 후기도 좋은 국내산 매트리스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2위는 내추럴슬립 천연 라텍스 매트리스입니다. 훌륭한 쿠션감과 소음 최소화, 매트리스 수명과 안정성, 모든 측면에서 우수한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쿠션감을 선호하시면 이 제품을 선택하시고 단단한 쿠션감은 알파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 선호도에 따라 고르실 수 있습니다. 프레임 없이 바닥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매트리스 위에 토퍼처럼 얹어서도 사용 가능한 활용도 높은 라텍스 매트리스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는 지누스 베이직 메모리폼 매트리스입니다. 지누스는 미국 아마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매트리스 브랜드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푹신하고 부드러운 매트리스로 인기가 많습니다. 신체 부위에 따라 7가지 영역으로 나뉘어 다른 압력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인체공학적으로 우수한 제품입니다. 아마존에서 인정받은 메모리폼 매트리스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매트리스 추천 랭킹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